오늘 우리가 읽었던 35절에서 39절까지 이 말씀은요, 논증입니다. 논증이 뭐냐면 논박하는 건데요. 질문을 던지고 그것에 대한 대답을 하는 것이죠. 논증이라는 건 궁금해하는 것에 대한 질문을 답변자 스스로가 먼저 이렇게 던지는 겁니다. 이것이 궁금하지 않습니까? 이것을 궁금해하지 않으셨습니까? 라고 던지고 그 질문을 스스로 던지고 그것에 대한 답변을 달아서 궁금증을 해소시켜주는, 그리고 그 어떠한 문제에 대해서 해결책을 주는, 그것을 논증이라고 하죠. 무당 앞에 가면 어떻게 왔어? 라고 묻죠. 그것은 우리가 아니 내가 그거를 맞추라고 왔죠. 제가 알려주면 그 말이 됩니까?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그 어떻게 왔어는요, 내가 가지고 온 궁금증을 묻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남편 문제를 가지고 갔어요. 어떻게 왔어? 라고 할 때 남편 문제가 있어서 왔어요. 이 말은 그 남편 문제가 있어서 왔다가 궁금한 게 아니라 어떻게 왔어? 라는 질문에 예, 어떤 문제가 있어서 왔어요. 라는 그게 뭐냐면 마음을 여는 거거든요. 상담에서 보면 본론을 얘기하기 전에 아이스 브레이킹이라는 걸 해요. 이제 언 마음을 깨는 건데 마음을 녹이는 거죠. 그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왔어? 라고 말할 때 내가 처음 봤지만 아니면 당신을 의지하고 내 마음을 엽니다 라는 말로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어서 왔습니다 라는 그 말에 이제 마음을 열었다라고 표현해요. 그러면 이제 점쟁이가 사주나 그것을 가지고 이제 풀어주는 거예요. 이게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그러니까 그렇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도 똑같아요. 하나님, 내가 어떤 마음이 있습니다 라고 할 때에 우리의 삶에서 불안하고 두려운 것이 있죠. 걱정되고 염려되는 것이 있어요. 한치 앞이 보이지 않을 때가 우리의 삶에도 있죠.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그러면서 모든 것이 좀 잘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지요. 그 기도가 나쁘다는 것은 아니고 모든 것이 잘 되게 해 주십시오라는 이 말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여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깁니다. 그리고 나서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하나님 앞에 말씀을 하고 또 듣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바울이 로마서 8장 35절에서 39절까지 하시는 이 말씀은 누가 우리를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느냐라는 말입니다. 어떠한 것이 그리스도께서 베푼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있느냐. 바울은 확신에 차서 이야기합니다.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위험이나 칼이냐라고 물어요. 그리고 또 그 뒤에 내가 확신한다라고 말하면서 높음이나 깊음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이렇게 단정하고 있죠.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겠는가? 이것은 성경 전체의 결론이에요. 끊어질 수 없는 존재들이다 라는 것이죠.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는가? 우리가 이제 오해하는 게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은 어떠한 고난이 닥칠 때 울면서 고백하죠. 내가 하나님을 이렇게 사랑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더욱더 매어 달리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좀 구해주시고 나를 도와주십시오. 너무 귀하고 복된 믿음의 고백이죠. 그러나 우리의 사랑이 하나님을 붙들고 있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의 어떤 고백이 하나님을 의지케 하는 것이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끊을 수 없는 사랑이라는 것은 내가 고백하고 내가 느끼는 사랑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이에요. 사람의 편에서 하나님께 고백드리는 사랑으로 하나님과 내가 연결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신 사랑으로 우리와 하나님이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시고 또 그 내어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다시 회복되어서 화목하게 되었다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라고 고백하기 앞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예수님이 그 뜻에 순종하셨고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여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예수께서 먼저 우리에게 그 사랑을 베푸셨고 그 은혜를 베푸셨다라는 것이죠. 요한일서 4장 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아들을 화목제물로 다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이 먼저 있었고 그 사랑하심에 그 아들이 순종하심이 있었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은혜를 받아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미 이 사랑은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기 전부터, 창세 전부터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가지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 태어나 무슨 악이나 선을 행하기 전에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의 자녀로 예정하셨고 그 사랑을 우리에게 마음껏 베풀어 주셨죠. 그리고 이 사랑함의 보증이 어떤 것이냐? 세상의 어떤 무엇도 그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선언하면서 끊어질 것만 같은, 즉 나에게 이런 일이 벌어지면 끊어질 수도 있습니다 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나열하면서 말하고 있어요. 첫 번째 것이 환난이라고 말합니다. 사람은 환난을 만날 때 그 사람의 모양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이 이스라엘 전역을 남북으로 동서로 돌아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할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칭찬했고 따랐습니다. 그때 12명의 제자들 또한 예수님을 따라 그 복음 전하는 예수님의 삶의 행로에 함께했죠. 그때 그들은 여러 우여곡절을 겪으면서도 예수님 옆에 있었어요. 왜 그러냐면 그들에게는 목적이 있었습니다. 이 예수님께서 왕이 될 때 우리가 신분을 초월하여 높은 권세를 잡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틈만 나면 그 서열을 정리하고 싶어 했어요. 누가 어느 곳에 나는 것을 스스로 정하고 싶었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잡히시는 환난이 임하자 모든 제자들이 도망을 갑니다. 이것이 환난 날에 보여지는 우리의 연약함이에요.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을 인하여 환난이나 핍박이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진다라는 것이 마태복음 13장 21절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믿음 안에 있다가 그 말씀으로 인하여, 즉 이 믿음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곤고가 핍박이 우리에게 올 때 우리는 넘어질 수 있다. 이 말씀이거든요. 그러나 이 넘어짐도 이 환난이나 곤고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을 끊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또 두 번째는 곤고라고 말합니다. 곤고란 우리의 생에 벌어지는 질병, 정신적인 번민, 갈등, 어려움으로 오는 괴로움을 곤고라고 말합니다. 사람이 곤고한 밤을 만났을 때 앞이 캄캄하고 어떠한 위로도 그에게 적용되지 못하죠. 그러나 이 곤고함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라고 말하죠.
세 번째는 핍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위해 핍박을 받았죠. 그러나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5장 11절 12절 말씀에 보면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말씀하고 있죠. 네 번째는 기근입니다. 기근은 사람의 생명과 직결되는 무서운 재앙이죠. 특별히 굶어 사람의 생명이 끊어진다는 것은 사람이 겪는 고통 중에 가장 무섭고 두려운 고통 중 하나입니다. 그것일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말하죠. 다섯 번째가 적신인데요. 이 적신이라는 말은 옛날 말이긴 한데 이것은 벌거벗었다라는 것입니다. 걸칠 수 있는 것이 없다. 이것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몸뚱이 하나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것도 오랫동안 먹고 몸을 보호하지 못해서 몸이 벌겋게 상해 있는 상태를 의미하죠. 마치 욥처럼 모든 것을 다 빼앗기고 아무것도 남지 않은 상황에서 건강마저 잃어버리는 상태, 벌거벗겨 수치를 당하고 홀로 있는 것과 같은 그러한 상태이죠. 이런 재앙도 우리가 그러한 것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에서 끊어질 수 없다라고 말하죠. 위험이냐 칼이냐라고 묻습니다. 위험이란 공포, 협박, 칼은 순교를 의미하죠. 이것들도 우리를 끊을 수 없다. 고린도전서 15장 30절 말씀에 보면 다윗은 생명을 걸고 위험에 맞섰다. 그리고 포기하지 않았다라고 말해요. 히브리서 11장 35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믿음의 선진들은 죽음 앞에서, 칼 앞에서 구차히 면하려 하지 않았다. 그 죽음을 면하려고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는 것입니다. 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죠. 시편 44편 말씀을 그대로, 시편 44편 22절 말씀을 그대로 가져다 옮긴 로마서 8장 36절 말씀에 보면 벌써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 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라고 말해요. 이 두려움과 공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을 끊을 수 없습니다 라고 시편의 기자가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 모든 일에 우리가 두렵고 무서움으로 그냥 물러서면 아무것도 되지 않아요. 37절 말씀 보시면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35절부터 기록된 어려움들, 환난, 곤고, 박해, 기근, 적신, 위험, 칼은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것이다. 즉 극복하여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또한 사망, 생명, 천사, 권세자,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기쁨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말하죠. 어떠한 것도 하나님이 보증하시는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에서 끊어낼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심지어 우리의 부인도, 우리가 부정하는 것도 하나님의 사랑을 끊어낼 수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슬픔과 괴로움과 분노에 가득 차서 나는 이제 하나님 믿지 않겠습니다. 나는 당신을 거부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했던 그 수많은 기간이 있고 내가 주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의 교회와 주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 당했던 많은 순간들이 있는데 그 순간을 통틀어 지금 나에게 오는 이 슬픔과 괴로움, 죄송한 말이지만 이태원 참사로 만약 아이들을 잃은 부모님들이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죠. 분명 그 158명의 보호자들 가운데는 믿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분들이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 헌신과 충성과 봉사를 다 했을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자녀 주심을 감사하고 그 자녀를 지켜달라고 기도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황망한 일 가운데 큰 슬픔을 당했을 때 이제는 내가 하나님 믿기를 거절합니다. 이제는 내가 이제 그만 하나님을 믿지 않겠습니다. 당신의 말은 다 거짓이고 당신에게 했던 모든 것들은 쓸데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어요. 그렇게 선언할 수 있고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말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에서 끊어낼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기록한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그리고 다른 어떤 피조물의 행위를 통해서도 그 어떤 피조물은 우리도 들어가는 거예요. 나 스스로도.
나의 그러한 선언과 고통 가운데 울부짖는 고백과 단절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라는 고백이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이 구원의 은혜는 하나님이 보증이 되시기에 우리가 끊어내는 것이 아니에요. 끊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결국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다시 붙들어 주시고 품어주셔서 구원의 백성으로 끝까지 하나님께서 붙들고 가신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언제든지 약하고 연약해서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붙들어 주심으로 우리는 이긴 자가 되고 견딘 자가 되고 참을 수 있는 자, 참는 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이 여기 있으니 우리가 그리스도를 사랑한 것이 아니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사랑하셨다라는 말씀을 기억하시고, 혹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입술로 잘못된 것을 고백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다. 세상의 어떠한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낼 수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